안녕.
안녕, 오 편입니다. 오늘은 또, 또 이걸 샀거든, 또 이걸 입거든, 여- 입었거든요.
마시멜로 먹게. 봐봐요.
빨았어요.
펜도 또 꺾고 왔어요.
이걸 조, 좋아가지고 제가.
마시멜로도 먹어볼게요.
또
이따가 한번 구워볼게요.
이번에 또 재원이 오빠가 오면 복수해버릴 거예요. 재원이 오빠! 우리 방에 한 번만 더 들어오면 문 잠근다.
아, 잠그면 안 돼. 연아, 그거, 그거 빼자. 그거. 어, 위험해.
아, 진짜.
아, 열린다!
아, 그만해!
그럼 문 열고 먹을래?
안 됐다.
혹시나 다쳤어.
아, 이제 밖에 밖에.
아, 문 닫지 마. 닫았네, 그냥.
아, 다, 닫으면 안 되는데. 혹시나, 우리 그때 예원이 집에서 이사 오기 전에, 그지?
아니, 문 열어도 돼.
기억나?
다들, 다들.
응, 우리 그때 기억나?
어?
예원이 집에서 예원이 이사 오기 전에 그때 우리 문 잠겨가지고 거기로 나왔잖아, 베란다. 베란다.
기억 안 나는데?
그 문 빼줘가지고 예원이 이사 오기 전에 그 우리 탈출했잖아, 베란다로 뛰어나서. 책꽂이 밟아서.
일단 먼저 이거 먹읍시다.
마시멜로. 마시멜로.
이거는 에이에스에이가 될까, 뭐, 안 될까 고민인데요. 한번 해볼게요. 이 소리 들리시죠?
문 조금만 닫자.
조금은 나는데 안 들릴 거 아니야.
이 정도.
맛있어요. 그래서 두 개 먹어볼게요, 이제. 언니 두 개 꺼내. 세 개. 입 뺏어먹는다서 그런 건 아니지?
양치 하나 더 해야지.
네 개씩, 그치?
음? 하나씩.
오!
하나씩 먹자, 하나씩.
아, 그게 어때요, 언니?
조금씩 먹어.
잠, 잠깐만요. 기억나죠? 이거 핀으로 사용한 거예요, 마이크는.
음, 제 이빨 빠진대요. 싹 괜찮아요.
응. 음. 입이 뭔가 좀, 음, 뭔가 또 먹고 싶.
음, 이거 뭐야?
약간 코아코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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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누르지 마. 부셔져.
먹으면 이거?
비타민? 이거
이건 좀 그런데.
못 먹지? 그럼 비타민 먹을까?
어, 비타민 먹자. 비타민을 가져왔어요. 캐릭터 안 골라도 돼요. 자, 에, 에디를 좋아하는 사람은 구독을 눌러주고, 루피가 좋은 사람은 댓글을.
아, 아니 이거.
아, 아니야. 댓글 말고요.
아, 이렇게 하자.
좋아요.
아니, 이렇게. 에디를 좋아하는 사람은 좋아요? 루피를 좋아하는 사람은 댓글?
아, 댓글 안 돼요, 이제.
아니야. 둘 다 좋아하는 사람은 구독을 해주세요.
댓글 안 될 수도 있어요. 그러면 구독 눌러주세요.
언니가 댓글 달게 할 수 있어? 그거. 먹어볼게요.
저도 먹어볼게요.
빨라.
아, 이거 안, 안 꺼지네. 어떡할까? 어떡할까? 마셨어요. 맛있어요.
뿔박이 일 리터 구십오 달러야. 자.
오! 실험실에서 좋겠다.
아니, 안 했는데? 안 샀어.
비타민 먹을래?
뭐해?
어, 어디 있어?
정신 차려.
내 거 어디 있어, 언니?
이거 있잖아, 비타민.
아, 그거 말고. 아.
귀신이다! 춘의 귀신이다.
<laughs>
왜 형아 또,
응. 아까 먹으면 안 돼. 음, 음, 맛있어요. 따봉.
오 편으로 돌아갈게요. 육 편으로 돌아갈게요. 안녕.
안녕.